선우야. 왜 자꾸 요즘 주먹을 빨라 그래?
정말 맛있나 봐.
안녕. 아니, 이상한 소리 자꾸 하지 말라고. 일단 유명해져라.
응.
그러면 사람들이 똥을 싸도 박수를 쳐줄 것이다.
그러면 응. 아니지, 아니지. 일단 똥을 싸라. 그리고 박수를 치면 유명해진다.
아, 뭔 소리라는 거야.
<laughs>
아, 기저귀 갈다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
너네 일단 똥을 싸.
그리고
어? 그다음 박수를 쳐. 그럼 너는 유명해질 수 있어, 유튜브에서. 알았지? 근데 올려도 돼? <laughs>
일단 유명해져라.
일단 똥을 싸라.
저희가 부부끼리 의견이 합치가 되지 않는 것 같네요.
뭐래, 이 샘 스미스 좋아하는 변태 아줌마야.
자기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샘 스미스 팬들한테 욕먹어. 샘 스미스는 갓스미스야. 완전 최고. 나 태교할 때 샘 스미스 노래 많이 듣고 태교했잖아.
아니, 안 돼, 그러면 위험해.
뭐가 위험한데?
야바이.
선우야, 엄마가 너 가졌을 때 샘 스미스 아저씨 노래 들으면서 태교했다? 응.
엄마, 그런 거 들려주지 마, 그러잖아.
그래서 자기가 그랬잖아. 진짜로 들려주지 말라고.
응. 그런 건 어차피 유튜브 안 올라. 내가 또 나락은 기가 막히게 감지하기 때문에 나락갈 발언들은 다 잘라.
근데 나는 왜 그렇게 했어?
자기는 나락 안 갈 걸로.
악마의 편집을 자꾸 하는데 나에 대해서 그러지 말아줘.
응. 악마의 편집이 무슨 악마의 편집이야. 본인이 거기서 <laughs> 참 본인이 안 한 말 있으세요? 본인이 다 얘기한 거잖아.
아니,
바닷물이 따뜻하네, 뭐 무슨 뭐. 응, 현우야. 그치? 응?
귀여워.
응?
안녕, 선우 안녕. 안녕. 인사해주세요.
안녕.
하고 싶은데 알아서 못하고 있으니까 내가 자꾸 말하는 거 아니야. 그런 행동 자꾸 하지 마. 그런 거 자꾸 하지 말라고. 왜 그러냐고.
나주 평야 발발이 치와와.
아, 애 어지러워 하지 마.
나주 평야 마 <laughs> 평야.
하지 말라 그랬다 내가 진짜.
<laughs> 우. 나주 평야 발발이치와와. 어린애들은 멀미 안 해.
자기야, 뭐 알아?
어?
자기 뭐 소아과 의사야 자기가?
아니?
소아과 전문의도 아니잖아. 자기 의료인도 아니잖아.
미안한데 의료인이야. 의료인이라고.
보건 의료인이면서 의료인의 지시를 따라줬으면 좋겠어.
아니. 의료인이라고. 의료인. 알았어? 나 거짓말을 안 해. 의료인이야. 알았어?
헛소리하지 말고 의료인의 지시를 따라줬으면 좋겠어. 이 보건 의료인아.
죄송합니다. 제가 사회적 지위가 좀 약해가지고.
선생님, 애기를 재우실 거예요?
응?
뭐 깨우실 거예요? 나는 몰라. 나는 분명히 재우라고 했어. 근데 이제 본인이 그렇게 애기가 좋아가지고 애기를 깨우고 있으면은, 아니, 나는 괜찮아. 나는 뭐 자기가 놀아줘도 상관없어. 이제 자기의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면은 나한테 애기를 더 <laughs> 주고 이제 본인은 자꾸 호련히 자꾸 사라지니까 하는 말이야.
도망가니까. 알았어, 알았어.
선우가 앉아 이러면서.
그냥 자자. 그냥 자자 이제. 그냥 인사해. 그냥 아빠들한테 랜선 아빠, 랜선 엄마들한테 인사해.
표정 아주
그래, 그래. 응. 응. 또, 또, 또. 응? 인사해.
화면빨이 잘 안 받는 것 같아.
그래, 알았어.
도치 엄마.
실제로 보면 한 20배 정도 귀엽지.
진짜로? 우리의 주관적인 평가 아닐까?
아니야.